청구인 측은 그 종합 변론할 때 3분 추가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기일 결과를 변론에 상정하겠습니다. 수명 재판관인 이미선 재판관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먼저 양 당사자가 준비기일에 제출한 서증을 확인하겠습니다. 청구인 측은 갑 제1호증의 1부터 갑 제6호증까지 제출하셨고 모두 준비기일에서 증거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피청구인 측에서는 을 제1호증부터 제8호증의 8까지 제출하셨고 모두 준비기일에서 증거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준비기일에서 정리된 이 사건의 쟁점을 확인하겠습니다. 앞서 청구인 측과 피청구인 측에서 요지 진술, 의견 진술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건의 소추 사유는 첫 번째, 피청구인은 2024년 12월 3일 밤 비상계엄 관련 국무회의에 참석하여 비상계엄 선포에 적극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하지 않고 침묵함으로써 비상계엄을 암묵적으로 방조하였고, 2024년 12월 4일 새벽 서울 동부구치소에 구금시설을 마련하도록 관련 공무원에게 지시하였고, 2024년 12월 4일 밤 삼청동 대통령 안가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 등과 회동하여 내란 행위에 대한 후속 조치를 논의함으로써 헌법 제7조 제2항, 형법 제87조 제2호 제3호를 위반하였다. 두 번째, 피청구인은 김영철 검사 탄핵소추안 조사와 관련한 국회 법사위의 2024년 7월 31일자 장시호 서울구치소 출정기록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 2024년 8월 23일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그 제출을 거부하고, 국정감사와 관련한 국회 법사위의 2024년 9월 25일자 최근 10년간 대전지방검찰청 특수활동비 내역 일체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 그 제출을 거부하고, 제22대 국회 국정감사기간 중 국회 자료 제출 요구권의 내재적 한계를 분석한 분석 보고서를 각 의원실에 배포함으로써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4조 제1항을 위반하였다. 세 번째, 피청구인은 2024년 12월 7일 이른바 김건희 특검법 재표결이 진행되는 국회 본회의장에서 국무총리 대신 출석하여 관련 법안에 대한 재의 요구 이유를 설명한 후 표결 결과가 나오기 전에 본회의장에서 중도 퇴장함으로써 헌법 제62조 제2항, 국가공무원법 제56조를 위반하였다라는 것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청구인은 적법 요건과 관련하여 첫 번째, 탄핵소추 의결서에 기재된 탄핵소추 사유 가운데 삼청동 안가에서 회동한 행위, 서울 동부구치소의 구금시설 마련을 지시한 행위, 국회 자료 제출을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한 행위는 소추 사유가 특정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부분 심판 청구는 부적법하고, 이 사건 탄핵소추가 피청구인의 직무를 정지시키기 위한 정치적 목적으로 이루어졌고 법사위의 조사와 국회 본회의에서의 질의 및 토론 절차도 생략되는 등 제대로 된 조사 절차 없이 이루어져 탄핵소추권을 남용한 것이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부적법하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피청구인은 이 사건 소추 사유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이유를 들어 다투고 있습니다. 먼저 비상계엄과 관련해서는 피청구인이 2024년 12월 3일 밤 대통령실에 도착한 후에야 비상계엄 선포 계획을 알게 되어 적극적으로 대통령을 만류하였을 뿐 비상계엄 선포에 암묵적으로 동의한 적이 없다. 피청구인은 2024년 12월 4일 새벽 법무부 소속 공무원에게 서울 동부구치소에 구금시설을 마련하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 2024년 12월 4일 밤 삼청동 안가에서 지인들과 모임을 가졌을 뿐 해제된 비상계엄에 대한 후속 조치를 논의하지 않았고 이미 해제된 비상계엄에 가담하는 것도 불가능하다. 두 번째, 국회 자료 제출 요구 거부와 관련하여 장시호 서울구치소 출장 기록은 김영철 검사 탄핵소추안과 관련이 없고 개인인 장시호의 사생활 침해 등 기본권 침해가 우려되어 자료 제출을 거부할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 최근 10년간 대전지방검찰청 특수활동비 내역 일체는 월성 원전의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 사건에 대한 수사 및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이루어졌고 수사기관의 기밀 누설을 통해 수사권, 수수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으므로 자료 제출을 거부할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 국회 자료 제출 요구권의 내재적 한계 분석 문건을 배포한 것만으로는 국회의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 세 번째, 국회 본회의장 중도 퇴장과 관련하여 피청구인이 국회의 요구에 따라 출석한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출석한 것이고 국회 본회의 표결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자리를 지켜야 할 의무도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준비기일 결과의 변론 상정에 대해서 양 당사자 측에서 특별한 의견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피청구인 없습니까? 없으시죠?
아니, <clears throat> 그 하나 말씀드리면 그 당시 그 국회 측에서 그 쳐다보았다는 부분을 참고사항으로 해서 철회한다라는 그런 의사표시를 했는데요.
네. 네. 네, 그건 소추 사유가 아니고요. 일종의 뭐 정황으로.
정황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 저희들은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네, 네. 예.
구체적인 행위로 소추, 탄핵 소추 이게 기재된 내용이니까 판단을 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이상으로 준비기일 결과의 변론 상정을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